감사.
아이고, 오천 치즈 감사합니다. 운명의
제가 가장 아끼는 지휘관께서
전함 네 마리는 뭐 내면 내죠, 그죠?
돌아오셨군요.
미래는 지금이다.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고양이 나와라. 고양이 황카 가자. 얼룩 고양이.
잘하셨어요. 가시죠. 좋습니다. 더 좋은 하수인들을 데리고 와보죠.
얘로 보자. 깝치지 마. 이걸로 깝치면 안 돼요. 이럴, 이럴 때 깝치면은 깝치지 말고 그냥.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이럴 때는 깝치는 거 아니야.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오발?
다음에 다시 둘러보실 수 있게 유지해두죠.
사고 팔팔팔 오발 어떤데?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하하. 알크나? 아, 비밀이나 할까? 아니야. 양산으로 가자. 슛! 뺨! 얘야 얘야. 박수병이 나을 것 같긴 해. 할 거면.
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
야, 이거 잘라야 돼. 아, 미치.
전투의 열기가 정말...
성령이 세요.
온갖 방면결제를 만들지.
무친!
돌아오셨군요. 밖은 좀 어떤가요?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
이야, 아주 듬직한. 응원하고 있을게요. 아, 다른 분들한텐 비밀이고요.
이따이! 이따이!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라라카리? 퍽! 되나? 아, 일단 메타 좀 해봐. 돼지파기 잘걸! 악랄한 드로스 할걸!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지요. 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지요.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지요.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지요.
제 부두술을 보여드릴까요?
건투를 빌게요.
따이? 따이! 너 그거 억지정령이야! 헤어 억지정령을 하고 있다?
하수인들이 제목 아주 좋습니다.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아, 그게 없는데.
응원하고 있을게요. 아, 다른 분들한테는 비밀이.
그거 억지 노랭이야. 노랭이를 짓고 있어.
잘하셨어요.
노랭이 슛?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이거 아닌데.
자가 올 것이 아니다.
나에게 어울리는 왕관이다.
걔 억지 노랭이 하고 있어.
건투를 빌게요.
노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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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랭이. 빠! 개 억지 노랭이, 개 억지 노랭이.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빨리 나와라, 빨리 나와라. 빨리 기어 나와라. 뭐 하는 거야, 빨리 나와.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
침착하고 다 계획대로인 척해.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
개억지 노랭이야. 개억지 노랭이. 개억지 노랭이. 개억지 노랭이. 개억지 노랭이. 노랭이 노랭이 개억지 노랭이. 개억지 노 개억지 노랭이.
잘하셨어요. 계속.
아, 영턱턱 할 거 그랬나?
내가 나올 줄 몰랐지? 이야, 다들 긴장하겠는데요. 이야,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
다가올 것이 아니다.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선택한 후에는 돌이킬 수 없다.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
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
노랭이. 네, 깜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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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찍. 와, 언제 죽냐 이 자식들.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선택한 후에는 돌이킬 수 없다.
이야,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물 한 잔 마실래? 물 한 잔 마실래?
노랭이 이거 버프 강화해.
다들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개 억지리로이, 개 억지리로이. 그만. 이거 때려. 그만. 이겼죠? 자, 살았어. 아니, 너 언제 죽어? <laughs> 아, 이 자식들 언제 죽어? 왜 이렇게 즐겨, 이씨. 나갔어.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왜 수레바퀴 안 돌아가냐? 아, 이거 퀘스트구나. 아, 퀘스트구나.
빛마저도 이곳을 떠났다.
물 한 잔 마실래?
선택한 후에는 돌이킬 수 없다.
물 한 잔 마실래? 물 한 잔 마실래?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이야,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무슨 생각을 하고 계속 선두에 설 수 있을지 한번 보자고요.
이겼죠? 이겼죠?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모든 것이 드러나리라.
제 부두술을 보여드릴까요?
이야, 다들 긴장하겠는데요.
물 한 잔 마실래? 여긴 아무것도 안 남았어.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물 한 잔 마실래?
트러스트라 하는 말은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선택한 후에는 돌이킬 수 없다.
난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 무엇도 두렵지 않다. 지환 빼고, 지환 빼고.
계속 선두에 설 수 있을지 한번 보자고요.
이길 수 있나? 아, 상대가 더 센데. 삼십일에 사십이야.
힘든 싸움이었나요? 잘 추스르고 다시 해보시죠.
아, 복사할 걸 그랬나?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복사했어야 됐다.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보세요. 소중한 나가를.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아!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두 번 써줘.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이야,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후에는 돌이킬 수 없다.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선두를 달리고 계시군요.
그래서 삼천이 넘었긴 했는데.
이겼죠? 파밍의 승리다. 파밍을 해야지, 자식아. 다 억지야. 나 빼고 다 억지, 억지. 그냥 억지.